어쩌다 마주친.
혜정이 너 남친 생겼다며?
어떻게 알았어?
섭섭하다. 베프가 남친 생긴 걸 친오빠한테 들어야겠냐? 그것도 사귄 지 100일이 다 돼서?
너희 오빠가 어떻게?
네 남친이 우리 오빠 동창이다.
진짜?
언제까지 속이려고 그랬냐?
그게 사내 연애가 금지라 걸리면 인사고과에 영향도 있고.
내가 니네 회사 다니는 것도 아닌데 나한테까지 숨기는 건 좀 아니지 않냐?
<laughs> 미안.
왜? 겁나 맘에 들어? 잘못해서 소문이라도 나면 안 될 것 같아?
아,
하긴 그 오빠 정도면 탐날만 하지.
진수 오빠 유명해?
이 동네 소문난 엄친아잖아.
아, 그래?
근데 너 결혼 빨리 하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아,
그럼 그 오빠는 좀 아니지 않니?
왜?
그 오빠 엄마가 아니다. 아직 연애 초반인데 예쁜 연애해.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하고.
어,
진수 너 이번 주 토요일에 뭐하니?
약속 있어요.
그 약속 당장 취소해라.
네?
AMS 그룹 알지? 그 집 막내딸이 너 좀 보자고 한다.
왜요?
왜는? 걔가 올해 29이야.
그런데요.
30 되기 전에 시집 가야지.
누구랑요? 저랑요?
그럼 너랑 하지 누구랑 하니?
됐어요.
왜? 얼굴이 마음에 안 드니?
얼굴도 얼굴이지만
너 혹시 여자 생긴 거 아니니?
아니에요.
아무나 사귀지 말라고 한 거 잊지 않았지?
네.
네 아빠 봐라. 나 만나서 인생 폈잖니? 너도 그래야지. 100세 시대 즐기려면 돈이 최고다.
알겠습니다.
그럼 토요일 비워둬라.
네? 네?
시간 장소 잡히면 알려주마.
혜정아, 이번 주 토요일 약속 일요일로 미루자.
어? 우리 100일이 토요일이잖아. 무슨 일 있어?
엄마가 차 한 잔 마시라고 하셔서.
어머님?
우리 엄마가 데이트하자는 말 잘 안 하시는 분인데 갑자기 데이트를 하자고 하시네. <laughs>
그럼 낮엔 어머님하고 만나고 우린 저녁 때 만나면 되지.
시간을 아직 안 정해주셔서.
왜?
바쁘셔.
어, 바쁜데 오빠랑 데이트를 하자고 하셔?
일도 하고 아들하고 데이트도 하고 싶으신가 보지.
그래도 우리 100일을 미루는 건...
100일은 흔하잖아. 101일 기념하자. 101마리의 달마시안도 있고.
오빠 이제 아재 개그도 해?
암튼 우린 일요일에 보자. 알았지?
100일 기념이 아니라 101일 기념이라고? <laughs> 신박하긴 하네.
혜정아, 그거 진짜야?
뭐가?
AMS 그룹 막내딸하고 네 남친 말이야. 아니다, 헤어졌겠구나.
누가 누구랑 헤어져? AMS 그룹 막내딸은 또 뭐고?
너 진짜 몰라?
내가 뭘 꼭 알아야 돼?
진수 오빠 안 되겠네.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 천천히 말해봐.
AMS 그룹 막내딸이 진수 오빠랑 선본대, 이번 주 토요일에.
토요일?
그래서 난 진수 오빠랑 너랑 헤어진 줄 알았지. 헤어진 거 아니었어?
아니야. 근데 그거 진짜야? 선본다는 거?
어.
고마워.
괜히 분란 만든 거 아닌지 모르겠네.
오빠, 이번 주 토요일에 선봐?
어? 아, 누가 그래?
내 친구 오빠가 오빠 친구라던데?
친구 이름이 뭔데?
승미.
승재 동생 승미?
어.
하, 세상 참 좁네.
그치? 세상 참 좁더라고. 그래서 오빠 선봐?
그렇게 됐어.
하, 뭐가 그렇게 돼? 어머니랑 차 마신다며.
엄마랑 차 마시고 나서.
오빤 연애 따로 결혼 따로인 주의였어?
결혼은 현실이잖니.
그치, 현실이지. 그래서 연애는 나랑 하고 결혼은 그 여자랑 하고 그 여자랑 결혼하면 바로 나 차려고 했구나?
무슨 소리야? 내가 널 왜 차?
허, 이건 또 무슨 소리야?
나 결혼해도 너랑 절대 안 헤어질 거니까 걱정하지 마.
뭐라고?
나 너 진짜 사랑해. 그러니까 너 버림받을 일 없어. 걱정 말고 일요일에 봐.
뭐라는 거야? 승미야, 진수 오빠네 어떤 집안이야?
그건 왜?
어떤 대단한 집안인지 궁금해서.
어머니가 압구정 일대 땅 좀 갖고 계신가 봐. 옛날에 강남 개발될 때 그 일대 땅 안 팔고 갖고 계셔서 땅 부자란 얘긴 들었어.
그런 집안에선 나 같은 앤 거들떠도 안 보겠지?
아,
솔직히 말해줘.
그쪽 세계는 조선시대라고 보면 돼. 집안 대 집안으로 맺어지는 거지.
근데 AMS 그룹 막내딸이 오빠랑 선보기엔 오빠네 집이 너무 기울지 않아?
그 집 막내딸이 외모가 좀 딸리거든. 성형을 했는데도 그렇대.
그럼 그 집 딸은 오빠네 땅하고 오빠 외모 보고 결혼하려고 하는 거고 오빠는 그 집 재산 보고 결혼하려고 하는 거네?
그렇다고 볼 수 있지.
그럼 오빠가 별 볼 일 없으면?
누가 좋아하겠냐?
그렇겠지? 암튼 고마워.
혜정이 얘 괜찮나 모르겠네.
예정! 너 미쳤어?
왜?
우리 회사 사내 연애 금지인 거 알아 몰라?
알지.
아는 애가 이런 글을 단톡방에 올려?
아니까 올렸지. 이건 약과야.
뭐?
오빠에 대해 하나부터 열까지 낱낱이 파헤쳐서 올리려고. 어떤 쓰레기인지.
허, 네가 무슨 힘이 있다고 나에 대해서 파헤쳐?
오빠, 오빠네 땅 부자라며?
그래, 왜?
우리 집은 현금 부자야.
뭐?
어마사 금융이라고 알지?
알지. 거기 전직 깡패가 운영한다는 대부업체잖아.
우리 아빠 거야.
뭐? 너희 부모님 평범하시다며?
평범하셔, 집에선.
너 설마 나 겁주려고 이러는 거 아니지? 내가 말했잖아. 나 결혼해도 너 안 버린다고.
야! 결혼해서 나 안 버린다는 게 대체 무슨 말이니?
말 그대로지.
지금이 조선시대인 줄 아냐? 너 같은 쓰레기는 줘도 안 가져. 내가 너 버리는 거야.
뭐라고?
애인 몰래 선보고 결혼해서도 애인 안 버리겠다고 한 쓰레기. AMS 그룹에서도 이 사실을 알면 좋아하겠다. 그치?
야, 그럼 넌 무사할 것 같아? 네 신상도 털리는 건데 괜찮겠어?
괜찮아. 너 같은 쓰레기 엿먹이려면 오물 좀 묻어야지. 묻은 오물은 털어내면 되고. 그런데 넌 어쩌냐? 사내 연애 금지인데 연애에서 인사고과에 영향 미칠 테고 인성 쓰레기인 거 들통나서 결혼도 못할 텐데 너야말로 괜찮겠어?
혜정아, 왜 이래? 너 이런 애 아니었잖아.
네가 날 이런 애로 만든 거야.
혜정아, 나 너 사랑한다니까? 내가 오죽 널 사랑하면 결혼하고도 안 버리겠다는 결심을 했겠냐?
<laughs> 너 혼자 많이 사랑하세요. 난 너 같은 쓰레기가 주는 사랑 줘도 안 가질 테니까!
혜정아! 혜정아! 아, 너 왜 그래? 내 말 못 믿어서 그래? 나 진짜야. 결혼해도 너 안 버린다니까. 사랑하니까 결혼 안 하는 거야. 결혼하면 가족처럼 지내야 된다며? 그건 아니잖아. 사랑하는 사람이랑 어떻게 가족처럼 지내? 그건 못할 짓이잖아. 혜정아, 나 결혼하게 해줘. 그리고 너 계속 사랑하게 해줘. 어? 혜정아!